안녕하세요. 아미 댄스 학원입니다. 지하철역에서 찾아오시는 길 안내를 해드릴게요. 이곳은 분당선 수지구청역 4번 출구 앞이에요. 이곳에서 바로 앞 횡단보도로 건너가 볼게요. 이렇게 건너오시면 휴대폰 할인점을 지나 다시 곧장 직진하여 가볼게요. 좀 더 빠르게 가볼게요. 아까보다 작은 사거리가 나오면 이곳에서 왼쪽 길로 갈게요. 이 길로 오시면 드림디포 문구점 건물 3층 아미댄스로 오시면 돼요. 찾기 참 쉽죠? 짜잔! 도착했어요.